안녕하세요, 김지광입니다. Camel TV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음, 제 책 나는 어디로 가야 할까의 오 장 Discover, 현재 위치를 확인하라 중에서 일단 시동을 켜고 출발하라에 관한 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전에 저는 아랍에미레이트에서 근무한 적이 있는데요. 음, 사우디아라비아나 아랍에미레이트 같은 이슬람 국가에서는 매년 라마단 기간이 돌아오죠. 그 라마단 기간은 약 한 달 정도 이어지는데 해가 뜨고 질 때까지 식사는 물론 물이나 음료수도 마셔서는 안 됩니다. 아이러니한 건 해가 지고 나서야 식사를 하다 보니까 밤이 되면 평상시보다 더 음식점이 붐빈다는 사실입니다. 그곳 현지인들은 매우 달고 기름진 음식을 좋아하는데요. 그 또 달고 기름진 음식과 함께 또 당분이 많은 음료수 그리고 디저트가 끼니마다 빠지는 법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뇨병 질환자가 전 국민의 약 사분의 일에 육박한다고 하죠. 어, 저는 원래 그 단 음식이나 당분이 많이 든 음료수를 좋아하진 않는데 어, 가족력 탓인지 이제 최근에 혈당 수치가 정상 범위를 좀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음식물 섭취에 가급적 유의하려고 하는데 가끔 저도 모르게 그 달짝지근한 음식에 손이 갈 때는 왠지 모를 일종의 죄책감 비슷한 감정이 생기곤 했습니다. 그러나 스탠퍼드 대학의 켈리 맥고니걸 박사의 얘기를 접한 이후부터는 그냥 상황을 편하게 받아들이기로 생각을 바꿨습니다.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달콤한 과자를 끊는 좋은 방법은 십 분만 참아보는 것입니다. 일단 시작하는 겁니다. 하지만 십 분을 참아도 먹고 싶다면 그냥 드세요. 자신을 너무 몰아붙여서는 안 됩니다. 자신에 대해 관대해야 합니다. 우리는 일상 가운데 완벽해지려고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죠. 처음부터 잘해야 하고 잘못이나 실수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너무 완벽해지려 하면 할수록 완벽과 더욱더 멀어지는 법이죠. 쉽게 지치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철저하게 목표를 완수하거나 습관을 바꾸고자 할 때 오히려 이를 그르치는 경우마저 생깁니다. 미국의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교에서는 체조 선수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한 결과 뛰어난 선수들은 두 가지 특징이 있음을 알아냈습니다. 첫째, 완벽주의자가 아니다. 둘째, 지나간 실수를 마음에 담아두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 두 번째 특징을 꼽은 것도 첫 번째 특징과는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지나간 실수를 마음에 담아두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완벽주의자에게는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이죠. 대부분 완벽한 성향의 사람들은 무슨 일이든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조직 내에서 성과도 내고 인정도 받고 승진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모든 면에서 완벽해지려 하다 보니까 항상 정신이 없고 여유가 없죠. 너무 바빠서 새로운 생각과 시도를 하거나 삶을 돌아볼 여유가 부족해집니다.
저 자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을 추진하는데 작은 실수를 놓치지 않으려 하다 보니까 항상 피곤했고요. 스트레스가 쌓였습니다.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만한 일들까지 일일이 챙겨야 직성이 풀렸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러한 완벽주의 성향은 상황이 그렇게 만들거나 누가 시킨 것이 아니라 제 자신 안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제 안에 있는 깊은 열등감과 경쟁심으로부터 기인한 것이었어요. 사실 완벽주의적인 태도에는 자기가 부족하다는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을 채찍질해서라도 완벽해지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누구보다 인정을 잘 받아야 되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박수를 받아야 된다는 그러한 생각에 더욱 완벽해지려 한다면 그건 피곤한 인생입니다. 예전부터 카펫 중에 가장 최상급으로 꼽는 것은 페르시아산, 지금의 이란 지역에서 만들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예전부터 양모가 풍부하고 직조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이죠. 근데 그 고대 페르시아에서는 카펫을 만들 때 의도적으로 흠을 하나 남겨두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페르시아의 흠이라고 하는데요. 오직 신만이 완벽하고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라고 믿기 때문이죠. 여유를 갖고 완벽해지려 하지 않을 때 오히려 완벽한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그들은 일찌감치 체득해서 자연스레 알고 있는 것이죠. 낯선 일을 시도할 때는 설령 그 일이 자신의 적성에 맞거나 재능을 발휘하는 일이라고 해도 완전히 숙달하기 전까지는 어색하고 서툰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는 더더욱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 하지 말고 호기심을 갖고 익숙해지는 과정을 즐겨야 하죠. 아, 즉 일단 작게 실험해보고요. 피드백을 받아가면서 발전시켜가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지나치게 많은 생각과 준비를 하다가 정작 음, 행동해야 할 순간에 행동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죠. 꿀 한 숟가락을 모으기 위해서는 벌이 사천이백 번가량 꽃을 왕복해야 한다고 합니다. 만일 어, 벌이 즉각적인 행동에 옮기지 않고 어떻게 하면 꿀을 딸까 하는 이런 생각에만 음, 있었다면 꿀을 모으는 것은 어려운 일이겠죠. 생각을 바꾸면 인생 경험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 출발점은 바로 용기 있게 무언가를 행하는 것이죠. 과거의 나와 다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삶 전체를 몽땅 바꿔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그 자리에서 그저 한 걸음을 떼어서 예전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행동을 시도하면 예기치 못한 성과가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홍콩의 영화감독 왕가위 영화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요. 화양연화나 중경삼림, 또 해피투게더 같은 영화가 있었죠. 그는 완성된 시나리오도 없이 촬영을 시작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촬영이 길어지면서 배우들이 스케줄 문제로 애를 먹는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기자가 아, 왜 좀 더 완벽하게 준비해놓고 시작하지 않습니까? 라고 왕가위에게 물었더니 이렇게 그가 답을 했다고 합니다. 무언가를 시작하기에 충분할 만큼 완벽한 때는 없기 때문입니다. 일단 시동을 켜야 차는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차는 차가 아닙니다. 아무리 멋진 스포츠카라고 해도, 아무리 훌륭한 베테랑 운전자라고 해도 시동을 걸 수 없는 차라면 그건 그저 값비싼 모양에 불과한 것이죠. 먼저 행동하는 게 중요합니다. 시작하면서 준비해도 괜찮습니다. 완벽하지 않더라도 지금의 작은 발걸음, 작은 변화가 결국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이끄는 것이죠. 설령 도중에 경로를 수정해야 한다 하더라도 지금 시작하는 것, 지금 행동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인생은 없기 때문이죠. 지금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내디뎌야 할 첫걸음은 무엇인가요? 해가 지기 전에 시동을 켜고 출발해야 합니다. 태양이 있을 때 건초를 만들어야 한다는 세르반테스의 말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Camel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